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김연아 씨와 고우림 씨, 참 이렇게 아름다운 부부가 있을 수 있을까? 제가 보기에는 천상에서 내려온 것 같은 그런 부부의 모습입니다. 이 두 사람 외모 어느 한 누구도 처지지 않습니다. 우아하다, 귀티가 난다, 품위가 있다, 모든 형용사를 다 갖다 붙여도 이들에게, 이들에게 어색하지 않은 그러한 부부입니다. 정말 최고의 부부가 탄생했다 라고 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김연아 씨 스케이팅 세계의 피겨 여왕입니다. 고우림 씨도 지금 대한민국 크로스오버계의 제일 인기 많은 가수, 이렇게 평가를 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고우림 씨가 오랜만에 이십칠일 날 미우새에 출연했습니다. 물론 김연아 씨 예능에 잘 출연하지 않지만 언젠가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초청돼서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야, 저렇게 속이 깊어? 고우림 씨는 김연아 씨 얼굴만 봐도 주눅이 들고 조심스러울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의 깊이가 깊은 부인을 맞이했으니 그것도 연하 다섯 살이나 어린 신랑이다 보니 김연아 씨 그림자만 봐도 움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 너무 점잖고 품위 있고 생각이 깊기 때문이죠. 함부로 까불다가는 나 큰일 나겠다. 그렇게 주눅이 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고우림 씨 얼굴이 맑은 거 보니까 부부 사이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싸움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고우림 씨가 코너에 몰리면 애교를 떨어서 그걸로 위기를 모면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특히 김연아 씨가 잔소리를 하냐고 물으니까 뭐 큰 잔소리는 아니지만 음식을 먹고 나서 그 음식을 빨리빨리 정돈을 하지 않고 이렇게 벌려놓고 있으면 벌레가 끼는데 왜 빨리빨리 정리하지 않느냐, 그런 잔소리를, 작은 잔소리죠. 뭐 여자들이 하는 잔소리 다 작은 잔소리입니다.
큰 잔소리 안 합니다. 남자들은 정리에 약하고 여자들은 정리에 비교적 강하니까 남자들이 듣게 매번 듣게 되는 잔소리는 거의 생활 잔소리. 왜 그 물건을 거기다 놔두지 않았어? 양말을 벗어서 왜 세탁기에 안 집어넣어? 왜 옷을 뒤집어서 벗어나? 뭐 이런 것들이죠. 등등. 치약을 왜 중간에서 꾹 짜? 개념이 없으니까요. 남자들은 섬세하지 않기 때문에, 개념이 없기 때문에 대충 듣게 되는 생활 잔소리는 김연아 씨 가정이나 일반 가정이나 다 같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우선 고우림 씨가 미우새에 출연하게 된 것은 출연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었군요. 신동엽 씨가 이 두 사람의 결혼식에 사회를 봤다는 건 많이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알려져 있었고요. 신동엽 씨가 김연아와 인연이 있던 것은 김연, 인연이 있던 것은 같이 두 사람이 같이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기 때문에 진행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 인연이 쭉 연결되어 온 것이고 아마 김연아 씨가 사회를 부탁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부탁하지 않아도 서로 가서 사회를 보겠다고 손들고 나서는 사람이 아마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신동엽 씨가 결혼식 하기 전에 두 부부와 같이, 그렇죠. 사회자에게 사회를 공식으로 요청하려면 식사 정도는 대접을 하는 것이 예의 바른 젊은이들의 행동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됐냐 하니까 갈라쇼, 빙상 갈라쇼에 뭐 김연아 씨도 출연하고 여기에 게스트 싱어로 포레스텔라가 초청이 돼서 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김연아 씨가 이 포레스텔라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갔는데 김연아 씨를 보는 순간 고우림 씨가 뿅 간 거죠. 한마디로. 뿅 가서 아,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는 그런 격언 같은 말이 생각이 나서 어떻게 이 마음을 전할까? 근데 다섯 살이나 본인이 어리니 잘못 얘기했다가는 장난치는 것 같이 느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본인이 성숙한 모습으로 정중하게 다가간 것이죠. 장난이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서 만나보자는 제안을 했고, 김연아 씨도 고우림 씨 정도의 외모이면은 마다할 필요가 없죠. 그 목소리만 들어도 뿅 갈만한 그런 목소리에 그때 이미 포레스텔라가 인기 정상에 올라있기 때문에 이런 행사에도 초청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운동과 음악 같은 예술이라는 공통점을 좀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고우림 씨가 이 사람을 놓치면 후회할 것 같으니까 후회하지 말자라고 용기를 내서 두 사람이 인연이 됐다 그럽니다. 두 사람 다 첫 번째 첫 인상만 가지고도 이 두 사람은 맺어질 수밖에는 없죠. 고우림 씨 그 얼굴 얼마나 귀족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김연아 씨의 그 얼굴은 지성미가 절절 흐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귀족과 지성미가 같이 만나면 어떻게 됐습니까? 천상의 부부죠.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부부죠. 그런데 고우림 씨, 김연아 씨의 잔소리를 얼마든지 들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 고우림 씨는 김연아 씨를 얻기 위해서 친구들하고도 다 끊었다 그럽니다. 김연아 씨 옆에만 있기로 마음을 먹은 것이죠. 그래서 친구를 많이 잃고 진짜 찐친들이 아니면 연락을 안 한다 그럽니다. 아예 눈치를 채고 연락을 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런데 너무 또 섹시 치마폭에만 있다가 친구를 또 모두 잃으면 안 되겠죠. 김연아 씨는 오히려 내쫓아야죠. 빨리 나가서 친구도 좀 만나고 남자가 사회성을 키워야지 내 얼굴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내쫓아야죠. 만약 그렇다면. 물론 그 정도는 아니겠습니다만 뭐 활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많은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비즈니스로 만나는 거하고 친구들의 만남은 다르죠. 그 만남의 깊이가 다르죠. 나누는 대화의 내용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너무너무 예쁜 부부. 대한민국에서 팔자 고친 남자를 들으라 그러면 비, 연정훈, 도경완, 고우림, 장항준 감독 있죠? 장항준 감독. 몇백억대의 수입을 올리는 작가를 부인으로 맞은 장항준 감독. 대한민국의 이 다섯 도둑 신랑들, 많은 대한민국의 남자들이 부러워하겠죠.